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3월 4주차에 청약에 예정되어 있는 공모주 중에서 놓쳐서는 안되는 공모주가 무엇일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4주차 청약 캘린더입니다. 3월 20에서 21일 양일은 엘비인베스트먼트 청약, 다음에 21일에서 22일은 지아이이노베이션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종목 청약이 겹치네요. 비례 중에서는 하나만 골라서 넣어야겠네요. 이 청약 일정은 언제든지 변경이 될 수가 있고요. 변경이 되는 경우에는 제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종목 리스트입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는 벤처캐피탈 회사고요. 청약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 단독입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신약개발 바이오업체로 NH, 하나, 삼성 이렇게 세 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5,100원, 21,000원, 공모 규모는 236억, 420억 되겠습니다. 먼저 업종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펄어비스나 하이브 같은 유니콘 기업을 발굴한 경험이 있는 벤처캐피탈 회사인데요. LG그룹의 계열 회사라고 봐야 됩니다. 운영 자산이 무려 1.2조에 달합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전형적인 영업이익이 적자, 여기다가 적자폭이 커지고 있는 면역치료제 관련 신약 바이오 업체입니다. 보시다시피 벤처캐피탈, 신약 바이오로 아쉽게도 업종은 두 개 모두 별로입니다. 공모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에서는 먼저 특례 상장인지 아닌지가 중요한데요. 특례 상장인 경우에는 미래 실적으로 공모가를 산정했기 때문에 공모가가 고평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 경우에는 공모가가 상단이 5,100원이고요. 특례 상장은 아니고 할인율을 적용한 PER이 18.92배입니다. 참고로 엘비인베스트먼트는 원래는 PBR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는데 이게 보통 PER로 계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22년 3분기 기준 당기 순이익으로 PER을 한번 다시 계산을 해봤는데 할인율 적용 시 PER이 18.92배가 나옵니다. 작년에 상장한 유사업종인 스톡브리지 벤처스가 7.3배, KTB 네트워크가 8.2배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18.92배면은 비싼 편이죠. 따라서 엘비인베스트먼트에 대한 제 평가는 나쁨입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가 상단이 21,000원인데요. 특례 상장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약 바이오업체인 인베티지랩이 26.08배, 샤페론이 19.99배가 적용이 됐는데 지아이이노베이션은 13.15배니까 이 정도면은 괜찮은 수준의 공모가로 보이긴 합니다. 다만 특례 상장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고평가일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겠습니다. 따라서 제 평가는 보통에서 나쁜 편입니다.
공모 규모입니다. 공모 규모가 클수록 배정 금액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 측면에서는 유리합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공모 규모가 420억으로 한 코스닥 중형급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엘비인베스트먼트는 236억으로 약간은 적은 편이겠습니다. 구주 매출 비율입니다. 구주 매출이 있다는 것은 공모 금액이 회사가 아니라 기존 주주, 즉 구주에게 돌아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모주로서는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구주 매출이 없지만요. 엘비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공모 금액의 3분의 1이 구주 매출입니다. 다만 해당 구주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 소액주주 보유 주식 요건 25%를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구주 매출인 점은 감안을 해줘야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주 매출이 있는 경우 보통 기관 수요예측이 잘 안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켜봐야겠습니다. 특이사항입니다. 특이사항에는 특례상장, 코넥스 이전상장, 환매 청구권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례상장하고 코넥스 이전상장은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고 환매 청구권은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특이사항이 없지만요. 지아이이노베이션은 특례상장으로 마이너스 요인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상장일 유통하는 금액입니다. 이 데이터는 기관 수요 예측 전 기준이고요. 유통하는 물량은 적을수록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22년 9월 이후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169억 13%, 총 유통하는 금액이 417억 31%였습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없고요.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총 유통하는 금액이 236억 20%, 둘 다 평균보다 훨씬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2350억 51%, 2770억 59%로 평균보다 2배 이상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지아이이노베이션은 둘 다 매우 불량합니다. 금액이 2천억을 넘기는 수준으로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매우 안 좋네요. 따라서 제 평가는 엘비인베스트먼트는 좋은 편이고요. 지아이이노베이션은 매우 나쁜 편입니다. 청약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금액에서는 먼저 환불일을 봐야 되는데요. 이 환불일이 길수록 대출이자 부담이 큽니다. 다행히 두 종목 모두 환불일이 2일로 좋습니다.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엘비인베스트먼트는 50주고요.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청약증권사 중에서 NH투자증권은 최소 청약이 10주고 나머지 하나 삼성이 20주입니다. 20주 기준으로 했을 때 최소 청약이 21만원이고요. 엘비인베스트먼트는 12만 7,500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3월 4주차는 솔직히 추천할 만한 종목이 없습니다. 최근 공모주 시장의 과열이 식고 있는 점을 감안을 할 때 이제 좀 조심스럽게 청약을 할 필요가 있기에 더더욱 추천하기가 애매합니다. 특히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기술특례 상장일에서 공모가가 비싸 보이는 데다가요, 유통하는 물량이 매우 불량하다 보니까 특히나 조심스러운 청약이 필요합니다.
최근 6개월 내 상장한 바이오 업체가 선바이오, 인벤티지랩, 샤페론이 있었는데요. 의외로 세 종목 상장의 시초가가 플러스 10%, 플러스 80%, 플러스 23%로 수익을 내주긴 했습니다. 다만 세 종목 모두 기관 수요예측에서 참패를 하면서 공모가를 한참 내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공모가를 많이 내려준다면 청약을 고민해 볼 수도 있겠지만요. 일단은 청약하기 별로인 종목인 점은 분명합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는 나름 우량한 벤처캐피탈 기업으로 유통하는 물량도 좋은 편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본적으로 벤처캐피탈은 공모주로는 인기가 없는 업종이다 보니까요. 좋은 공모주라고는 할 수는 없겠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공모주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뀌고 있습니다. 원래 공모주 투자는 저위험 중수익 투자입니다. 늘 따블 따상을 치는 건 아니죠. 슬슬 옥석을 가려서 청약을 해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영상을 끝내기 전에 증권사 살펴보겠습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에 청약하기 위해서는 한국투자증권, 지아이이노베이션은 NH, 하나, 삼성증권 계좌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요. 이 중에서 NH투자증권만 청약일 전일 계좌를 개설하셔야 되고요. 나머지 3개는 비대면 계좌 개설에 한해서 청약일에 개설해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4개 증권사 모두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 있고요. 여기 청약 한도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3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한데 그 중에서 NH투자증권의 40%, 하나증권의 40% 배정이 되어 있고 삼성증권은 20%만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일에 현재 카카오뱅크 계좌를 가지고 있다면 20일 제한 없이 교보, 한투, 신한, 미래에셋, NH, 하나, KB 그리고 삼성증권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은 공모주 투자의 기본입니다. 귀찮으시더라도 혹은 당장 청약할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꼭 확인한 다음에 청약을 해야 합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